또한 안녕하세요, 정인입니다. 여러분, 구독자 이 사십이 명, 사십 명을 넘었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유유, 저 이거 보고, 응? 저 이거 보고 눈물 쭈르륵 했잖아요. 음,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그 팬 친추 이벤트 많이 참여를 해줬는데, <laughs> 지금 여섯 명이 넘어요. 여섯 명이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는 이분입니다. 타워 너무 어렵다. 자, 친추 이벤트 너무 축하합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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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그 다음에 이, 이, 사, 이 팬분입니다. 진짜 친추 이벤트 너무 축하합니다. 참여하기 잘했어요. 자, 너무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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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다음, 다음 분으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엔 이분입니다. 이렇게 초록이 조황 나 보라색이 좋지만 진짜 친추 이벤트 너무 축하합니다. 다음 분으로 넘어갈게요. 아, 진짜 근데 여러분 친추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아, 진짜 너무, 너무 좋아. 참여, 참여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분은 이번에 이분입니다. 저는 민규랑 하늘이라와 친구입니다. 같이 연습하고 있음 새해 많이 받으삼. 이렇게 써놓는데요. 정말 네? 친, 친추 이벤트 당첨 축하합니다. 음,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진짜 많다, 여러분. 여러분도 많, 많다 생각했죠? 그 다음에 이분입니다. 어, 왠지 박스같이 생겼는데? 다리도 왜 그렇지? 그래도, 그래도 친추 이벤트 정말 축하합니다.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엔 이분입니다. 이분이 저 진짜 제가 어른 타워에 가면 그냥 오늘 만났거든요. 진짜 어른 타워에 가면 저 너무 많이 따라해 주셔서 진짜 제 팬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엔 바로 이분입니다. 오, 친추 이벤트 정말 축하합니다. 그리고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분입니다. 무료 아이템 있으면 알려줘. 이렇게 써져 있는데, 어, 캐, 지금, 이게 뭐지? 버블티를 먹고 있는 건가 봐요. 진짜 너무 축하합니다. 그 다음엔 이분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이분 했나요? 잠깐만. 기억이 잘 안 나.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진짜 기억이 너무 안 나. 그래도 친추 이벤트 너무 축하합니다. 이번엔 이분이에요. 저는 깜, 귀엽고 깜찍합니다. 내 본명 말하거나 어디 이름 나 상처 받게 하면 신고 친추 제 있음 끊음. 네, 구독자입니다. 아, 이분이 저 구독해, 저, 저 구독, 구독, 구독해 줬어요. 진짜. 저 구독해 줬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제가 이십팔, 삼십팔 명이었잖아요. 아니, 근데 이분 덕분에 제가 사십, 사십이 명까지 올 수 있었던 덕분이어서 제가 특별히 저한테, 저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가 특별히 구독자라고 이렇게 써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제 영상 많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 알아봐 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에 닉네임 알려주시면 저랑 이렇게 구독자도 될 수 있고 팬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 영상 그만할게요. 하나, 둘, 셋, 또, 또 봐.